양양.
지금 되게 처량하게 혼자 에버랜드 놀러 왔어요. 오늘 평일이잖아요. 화요일인데 사람이 어마무시합니다. 저 혼자 아주 당당하게 놀러 왔습니다. 저 티익스프레스 못 타요. 무서워서. 그거는 탈 거예요. 그 좀비 사파리라고, 호러사파리? 그 버스 타면, 사파리 버스 타면 좀비 쫓아오는 거, 그거는 타러 갈 거예요. 청년농부 한 분이랑 그리고 청년농부 여자친구분이시자 티비에 출연한 적 있으신 포르투갈 대표 맞으시죠? 네, 포르투갈 대표 성함이 한 번?
전에 한 번, 한 번.
저 봤어요, 근데 사실. <laughs> 지금 연예인 두 분 모시고 촬영하고 있습니다.
예성님.
<laughs> 우리가 뒤에서 잡는 거 아니겠지?
아, 홀로그램!
엄마야, 나 저런 거 싫어.
출발하겠습니다. 모두 살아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
아.
출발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버스 뒷바퀴에 사람 머리가 걸렸었습니다. 아.
나갔어요. 진짜 나갔어요.
여기 사람 있어!
같이 오세요.
아, 살려주세요. 아, 아, 무서워.
친구님.